테오티비 테오입니다. 자, 아까 제가 올린 영상에 이걸 만들었었죠? 자, 이번엔 뭐 만들 거냐? 이번에는 약간 뭘 만들어 볼까요? 이번엔 이번에는 농장 만들까요? 그러면 마이클 주민들이 사는 집 어때요? 알겠습니다. 그렇게 만들게요. 그것도 준비 재료가 빨리 많이 똑같아요. 그렇게 복잡한 것이 아닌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빨리빨리 스킵할게요. 자, 농장도 좀 만들게요. 일단은 만들 게 많으니까 일단 주민 사, 집부터 만들게요. 그리고 아까 안 썼던 이 돌까지 쓰고, 그리고 아까 그냥 꺼내기만 했던 흙까지 쓰고, 마지막으로 꽃을 나무도 하나 하고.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기 전에 이렇게 하나 남았습니다. 다섯 컷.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다섯 층. 아니, 네 층은 한 층, 두 층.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한 층, 두 층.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하고 썼죠? 그리고 이제 이걸로, 이거 원래 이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많이, 어? 많이. 응. 못 그릴 거야. 왕뚜껑? 제 친구에서 추천을 받은 겁니다. 이렇게 지으라는 거. 제 친구 이렇게 지으면 어떠냐고 해서 한번 지어보고 있어요. 진짜 쉽기 때문에 이건 훨씬, 이게 지난번에 한 것보다 훨씬 쉽고, 이거 시간도 더 완전 많이 걸, 완전 덜 걸리기 때문에 초보들은 이걸 만드는 게 딱 좋겠네요, 집으로. 만약에 서바이벌이라면 재료가 있어야 만들기 된단 말이죠. 우후. 팩트 아닙니다. 약간 똑같죠? 그리고 이제 이것들은 필요 없습니다. 아, 이거 없다. 이걸 바꿔주고. 짠.
침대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쉬운 건축 완성이 아니라 이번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저희 두 마리 정도 키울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